예, 인생 디자인 학교는 4050 세대를 위한 그 프로그램입니다. 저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40대, 50대가 갱년기를 맞아서 인생의 변환기를 맞게 됩니다. 그때 자기 인생을 어떻게 새롭게 디자인할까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열심히 살아왔던 50년, 그 이후의 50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러한 제 고민에 대한 이제 해결 방안, 그 다음에 이런 것들 고민을 같이 찾고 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을 받고자 이번 학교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생각보다 저하고 생각들이 비슷한 사람들이 좀 많아서 너무 좋았고요. 사실 이런 얘기를 가까운 친구나 주변에서 나누기 쉽지 않았는데 여기 저랑 같은 고민을 하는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사실 이 안에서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계속 앞으로 가는 게 맞는 건지, 도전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그냥 안주하는 게 맞는 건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할 때 인생 디자인 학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4050이면 다들 그러실 것 같은데요. 열정을 다해서 내 청춘을 불살랐다. 근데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시간 동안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다 비슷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역시 그런 고민 속에서 방황을 하던 중에 인생 디자인 학교를 만났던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제가 무엇을 했을 때 정확하게 정립을 해놓지를 않았었거든요. 그 생각하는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근데 지금 이 시간을 가짐으로써 제가 앞으로 나가야 되는 것을 정립할 수 있는 시간이 돼가지고 너무 좋았고요. 10년 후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거꾸로 계획을 세우는 걸 했었던 거는 제가 앞으로 해야 할 일, 좋아하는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리를 너무 잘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제가 남들을 이렇게 보니까 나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단순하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아, 그래, 각자마다 다 다르고 표현하고 싶은 게 다를 수 있지. 꼭 내가 저 사람처럼 해야 되는 건 아니지. 그러면서 마음을 이제 좀 잡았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하고 싶었던 파크 골프. 네, 그거 <laughs> 너무 거길 딱 갔다 왔을 때 무슨 느낌이 들었냐면 정말 건강한 소풍을 갔다 왔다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골프도 처음 접해보지 못해서 파크 골프는 뭔지 궁금해가지고 신청했던 차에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강사님이 너무 친절하고 재미있게 설명을 해주셔서 같이 즐길 수 있어서 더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인생 디자인 학교에서 이렇게 초청 강의를 받아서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기수 학생들이 파크골프에 대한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교육 참여자들이 우선은 파크골프에 대한 재미를 붙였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교육을 준비했고요.
저희 학생분들이 너무 처음인데도 잘 따라오셔서 저 또한 즐겁게 가르칠 수 있었고요. 라운드를 같이 돌아보니까 하루 이틀 조금만 더 하시면은 실력 성장 빠르실 것 같습니다.
강점 수업이 되게 마음에 들었었습니다. 제가 여지껏 약점을 고치면서 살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근데 그와 반대로 강점을 가지고 개발을 하면 내 삶이 좀 더 행복하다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횡성 숲체험이요. 횡성 숲체험에 가서 제가 나이가 이제 50이란 나이를 바라보다 보니까 동갑내기 친구 만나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리고 새로운 친구 만나기는 더더욱 힘들고요. 근데 그 친구들과 함께 새벽까지 우리 미래를 이야기하고 어떻게 앞으로 살아갈지 감정을 이야기한 게 너무 행복했습니다.
치유의 숲이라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근교의 산을 가서 같이 여러분들하고 길을 걸으면서 생각을 하고 또 잠깐 모여가지고 명상을 하고 또 체조도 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그냥 걸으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마음을 열게 되고요. 또 제 자신에 대해서 숲을 통해서 그냥 나뭇잎을 만져보고 향기를 맡았는데 그냥 제가 마음이 편해지고 과거에 제가 다시 보이기 시작했고 너무나도 그냥 짧았었지만 소중했던 기억이 많이 납니다.
인생 디자인 학교에서 나를 돌아보고 내 자신의 뭔가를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한번 느껴보는 힐링 프로그램을 기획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1박 2일 코스를 이제 평생교육 이제 프로그램에서 잘 하지 않는데요. 이번에 인생 디자인 학교에서 과감하게 좀 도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나를 돌아보는, 나를 치유하는 시간들 통해서 내가 느껴보지 못했던 나만의 어떤 장점, 그리고 내가 몰랐던 어떤 나의 방향성을 한번 찾아보고 싶은 생각이 있었고요. 무엇이 나를 위해서 필요한 것인지, 그리고 내가 지금 4050의 시기에 60, 70에 가서는 나의 어떤 모습이 될 것인지를 한번 고민해보고 같이 모색해보고 그리고 같이 좀 길도 찾아가는 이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마련한 프로그램이니까요. 다들 이렇게 좋은 기회를 한번 또 느껴보셨으면 좋겠고, 좋은 날씨와 함께 또 좋은 사람들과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여기 왔을 때 진행하시는 분들이 다 정말 영 리더 분들이 이렇게 진행해 주시고 내용이나 구성이 너무 참신해서 저는 좋았어요. 사실 중장년층 대상이 되게 이렇게 올드할 수 있는데, 근데 저는 사실 되게 올드한 것보다는 이렇게 트렌디한 거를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제가 스스로가 기본적으로 이런 컨셉 자체가 진행하는 방식 자체, 그리고 되게 다양성을 가지고 뭐 일, 취미, 건강 여러 영역들을 다루는 부분들, 거기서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요즘 트렌드와 잘 맞고 좀 더 앞서가서 이렇게 시니어들 40세 이상, 뭐 60대까지도 이렇게 커버할 게 한다는 거는 정말 신선하다.
훌륭하다 하고 칭찬해드리고 싶어요. <laughs>
되게 식상할 수 있는 단어인데 내비게이션이었다라고. <laughs> 이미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누군가가 이렇게 해보세요라고 해줄 사람을 찾는 것도 어려웠고, 그다음에 유튜브라는 게 솔직히 개인이 운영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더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게 쉽지 않고, 그러니까 유튜브를 컨설팅 해주려고 돈을 받는 업체들도 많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을 약간 방향을 좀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누군가가 필요했던 것 같은데, 네, 여기서 그 분을 만난 것 같아서 <laughs> 내비게이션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네.
일단 현업에 계신 분과 통화를 했었거든요. 되게 동기부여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 통화를 통해서 나도 꼭 성공을 하고 싶다라는, 나도 꼭 데뷔를 해서 이름을 조금은 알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고, 일단 여기 인생 디자인 학교에서 저는 이걸 프로젝트로 했잖아요. 이걸 하면서 제가 그냥 막연하게 머릿속으로 아, 되고 싶어, 되고 싶어 이렇게 했던 거를 구체적으로 이렇게 계획하고 뭐 이렇게 플랜을 설정하고 할 수 있게 여기서 다 도움을 주신 것 같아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가 한층 많이 성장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뿌듯해요.
가장 큰 성과는 제가 유튜브 한다는 말을 3년 이상 하고 다녔거든요. 네, 핑계가 너무 많았어요, 혼자. 그래서 뭔가 이게 시작하기가 어려웠는데 일단 시작했다는 거. 그리고 이 프로젝트가 아니었으면 아마 저는 그냥 연습만 하다가 개설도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마감해야 된다는 <laughs> 프로젝트를 완수해야 한다는 생각이 있어서 영상도 촬영하고 업로드하고 다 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저는 이 프로젝트가 아니었으면 절대 이렇게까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만 하던 것을 실현시켜주는 인생 프로젝트였습니다.
인생 디자인 학교는 저한테는 어찌 보면 새로운 삶의 생명의 샘과 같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상당히 많이 망설였었어요. 지원을 했고 뭔가 내가 변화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졌지만 나이가 이쯤 되다 보니까 망설임도 많았었고요. 그런데 스태프분들이 정말 성심성의껏 도와주셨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 동료분들하고의 얘기를 나누고 그분들의 얘기를 듣는 것이 제가 이렇게 제 삶을 돌아다보고 제가 앞으로를 계획할 때 크게 도움이 될 줄 몰랐었어요. 특히 나이가 들어가는 중년에 계신 분들한테는 이런 기회는 정말 정말 소중하고 중요한 기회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적극적으로 권장합니다.
앞으로 10년 후에 그 비전을 잘 보여주시는 것처럼 20년 후, 30년 후까지 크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인생디자인학교.
인생디자인학교.
인생디자인학교 파이팅!
인생디자인학교 파이팅!
인생디자인학교 파이팅!